거룩한 미사에 대한 카타리나의 증언. 말씀전례. 이어서 말씀전례가 시작되었다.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께서 당신을 따라 말하게 하셨다. 주님, 저는 오늘 주님의 말씀을 아주 주의 깊게 듣겠나이다. 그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겠나이다. 주님의 성령으로 제 마음 바닥까지 깨끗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이 제 안에서 자라나고 꽃 피울 수 있게 준비시켜 주소서. 제 마음과 영혼을 깨끗이 하시어 주님의 말씀을 듣기에 합당하게 하소서. 성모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독서 말씀과 사제의 강론 전부를 주의 깊게 듣기를 바란다. 하느님의 말씀은 열매를 맺지 않고는 그냥 돌아가지 않는다는 성경 말씀을 명심하여라. 주의 깊게 듣는다면 네가 들은 것 중에서 무엇인가가 내 안에 남게 될 것이다. 너는 내 안에 남겨진 그 말씀을 하루 종일 되씹고 기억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단 두 절일 수도 있고 복음 말씀 전부일 수도 있고 단 한마디일 수도 있다. 어떤 경우든지 내 안에 남아있는 그 말씀을 종일토록 음미하며 맛보아야 한다. 하느님의 말씀이 너를 바꿔주시도록 맡기는 것이 네 삶을 변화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이제 주님께서 오늘 내 마음속에 계시하시고자 하는 것을 기꺼이 들으려고 내가 여기 있다고 말씀드려라. 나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내게 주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렸다. 그리고 용서를 청했다. 내 마음이 그 많은 세월 동안 그렇게도 완고했음을, 그리고 내 아이들에게 주일에 교회에 가는 이유가 하느님으로 우리를 채워야 할 필요성과 하느님께 대한 사랑 때문이라기보다는 교회가 명령하고 요구하기 때문이라고 가르친 것을. 나는 거의 대부분 의무와 공동체의 강요 때문에 그렇게도 많은 미사에 참여했었고, 그러면서도 당연히 구원을 받으리라고 믿었다. 거룩한 미사를 생활하고 함께 체험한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해보지 않았다. 독서나 사제의 강론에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은 더군다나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
그러면서 잃어버린 그 모든 세월, 지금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세월에 대해 마음으로 얼마나 큰 고통을 느꼈는지. 혼배미사니까, 장례미사니까, 사람들과 공동체에 보여야 한다는 의무 때문에 참례하는 미사 등등으로 우리가 미사에 대해 갖는 이런 태도는 얼마나 거칠애로 가득한가. 교회와 성체 성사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무지한가. 생애 마지막 순간에 우리 생명을 단 1분도 연장시킬 수 없고 단 한순간이면 사라지고 말 세상의 것들로 우리 자신을 채우고 밝히려 드는 것은 얼마나 쓸데없는 짓인가. 우리는 이 지상의 우리에게 천상의 것을 조금이라도 맛보여주고 마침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할 것에 관해서는 너무 무지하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문화인인 척, 똑똑한 사람인 척 행동한다. 거룩한 미사에 대한 카타리나의 증언. 예물준비. 잠시 후 예물준비가 시작되었다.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도하여라. 나는 따라했다. 주님, 저는 주님께 저의 전부를 봉헌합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주님 손안에 드립니다. 오 주님, 작고 보잘것없는 저를 써주십시오. 주님 아드님의 공로를 통해 저를 바꿔주소서. 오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제 가족과 제 은인과 사도직의 모든 회원과 저희를 공박하는 모든 사람과 제 보잘것없는 기도에 맡겨진 모든 사람을 위해 주님께 청합니다. 제 마음을 그들이 가는 길바닥에 놓는 법을 제게 가르치소서. 그리하여 그들의 삶의 여정이 그렇게 힘들지 않고 그들이 온유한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소서. 성인들은 이렇게 기도하였다. 나는 너희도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란다. 우리가 우리 마음을 바닥에 펼쳐놓아서 그들이 거친 길을 느끼지 않게 하고 그들의 발걸음마다 고통을 가볍게 하고 덜어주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기도 방법이다.
몇 년 후에 평소에 내가 아주 공경하는 호세 마리아 에스크리바 데 발라구에르 성인의 기도를 읽다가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와 비슷한 기도를 발견했다. 내가 특별히 공경했던 호세 성인은 이 기도로서 하느님의 어머니께 큰 기쁨을 드렸을 것이다.